아이고, 여기 또 노래방이네. 아,
내가 이번에 제대로 된 노래방에서 어디서 여기 이제 점수가 나올 거야.
오징어 게임 아니에요?
여기 이사님 방인가요?
내 방이 아니고 이제 앉아봐.
아니 뭐 얼음이 있어요? 노래방에?
나 앉아봐봐. 앉아서 내가 얘기를 해줄게, 설명을 해줄게.
아니 근데 오늘 날씨가 마이너스 지금 구 도인데.
우리가 항상 하는 게 뭐지? 극기훈련 탈출방.
탈출방?
탈출방 작 오늘
어, 그냥 이렇게 나갈 수 있는데? 오, 뭐야 이거? 잠겼어. 아니 도대체 이사님 그냥 제가 져드릴게요 오늘.
자, 바로 자 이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동계 극기훈련 참가하신 걸 환영합니다. 이 법칙에는 룰이 있습니다. 극기훈련의 일환이기 때문에 지금 영하 구 도 맞죠?
진짜 실제 영하 구 도면 맞게.
자, 모두 티셔츠 하나만 놓고 자, 극기훈련이야!
벗으라고요?
빨리 정신 차리고 빨리.
어, 전파상사 티셔츠다.
이럴 줄 모르고 입고 왔네요.
근데 저도 입고 왔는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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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의 시간 오 초 주겠어. 오, 사, 삼, 이, 일, 빨리 앞.
아, 이거 또 탈락되는.
네. 저, 김, 이제 노래를 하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정하는 걸로 하지?
저희 여기 써있지 않습니까?
랜덤.
노래 찾기.
노래 찾기?
눈 감고 아웅 하듯이 아야!
아, 진짜로? 그렇게 하자고? 자, 그러면 어. 노래 이렇게, 이렇게 눈으로 찾고 합산을 해서 점수 제일 높은 사람이 탈출하는 걸로 합시다. 자, 그리고 노래를 할 때 동계훈련답게 자, 제가 얼음을 준비했습니다. 얼음을
뭐 진짜 얼음이네. <laughs>
이거 하나는 배에다 넣고, 아, 바지가
아 근데 저 이사님 안에 또 티가 있네.
아니, 이거 나 내, 난닝구야.
아, 이거 반칙이네.
난닝구라고.
나는 한, 한 겹인데.
하나는 이렇게, 어우, 자, 지금, 지금 노래를 불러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제가 보이죠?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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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풍기, 선풍기를, 선풍기를, 어우, 추, 아, 어우, 차가, 차가, 저기, 차가, 어우, 차가.
선풍기예요?
노래 안 부르는 사람이 얘가 부르는 사람한테 쏘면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알겠죠?
아,
아, 처음에는 차라리 등에 넣어볼까요? 이거는 약간 티셔츠가
등에 넣어봐봐. 아니, 이거 뒤에. 아니, 아니, 내가 안 할게, 내가 그러면.
늡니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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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치고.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자, 그, 노래할 때는 이런 핸디캡이 있는 거예요. 총 꼴등은 네 번을 불러야 됩니다.
이게 무슨 훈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극기훈련이니까 노래 부를 때 힘든 상황을 줘야 돼.
어떤 상황에서도 너희들이 보컬이 되고 싶다면 이런 모든 상황을 극복해서 점수를 높게
힘든 상황.
아.
받으면 되는 거야.
안 내면 쓸래 가위가위보.
아싸, 아싸! 자,
가, 과장님 처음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그 카메라 등지시면 안 돼요.
갑니다.
찍으세요.
아, 이거다. 어?
자, 우린 비, 비, 비다? 블라다? 블라다? 이게, 이게 등.
이거 등에 이거 아, 제가 우와!
맨살 해야 돼.
<laughs> 자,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바라는 그 모든 거, 나 이거 몰라. 오늘 너의 시간들은 time to die. You will be mine, you will be mine, you will be mine, you will be mine.
어, 팔십삼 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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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다음 누구야?
이거 진짜 무서운데?
자, 여기서 이걸 네 번이나 했다. 잘 찍어, 잘 찍어.
자, 자, 자.
자, 아라로! 아이유, 아라로!
자, 갑니다.
사이카!
사이야!
아!
아, 그만.
네, 사이, 우리가 하늘 지나 함께 숨결 따라 아! 아! 아라에
오!
자! 와라에가 아, 이게 녹아서 어우, 자꾸 아우, 팬티.
자, 다음. 윤부장.
자!
어? 찍었어?
오, 밤속이다.
멈춰, 멈춰.
근데 진짜 차가운데? 아, 진짜 차가워, 진짜. 오, 아, 아 템포, 템포. To do deep, to do deep, do we will run away for moment time. Never die, no.
네오다이
아, 아 진짜 차가워. 아, 자, never die. I not gonna cry, no. And I want to be free, stay. I determine my living boy, I stand in your way. Love you so. 아.
팔십오 점.
어, 이 등은 소용없는 거잖아. 한 명씩 나가야 되잖아.
다시 한번 부를 각오하고 그냥 빨리 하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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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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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아래로 가야지, 아래로 가.
찍었어.
너무 아파서.
이 다 녹아가지고 더, 더 차가워요. 아, 차가, 차가, 차가. 아, 차가. 잠깐만. 자, 자, 아. 이대로 널 보내주면 아, 마음이 편해질까? 많이 아파서 널 잡을 수 없어. 허나 지금은 잊어야 할 사람. 아, 이거 아까워. 아, 이거 아까워. 이 등은 소용없는 거잖아. 한 명씩 나가야 되잖아. 삼 점 차이야.
강대리 아. 승리입니다. 탈출합니까, 저?
탈출하는 거야, 벌써?
탈출이죠. 어우, 여기 너무 추운데, 진짜. 핫초코 하나 사 먹으러 가겠습니다.
자, 그럼 저 애창곡으로 자, 순서 정합시다.
그 점수 순으로 하죠. 애창곡을 하게 될 줄이야.
겨울이 가면? 어.
싸! 그대 나를 위해 웃음을 보여도 이것이 마지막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
점수.
아, 왜 이거밖에 안 나와?
아, 이게 점점 더 차가워.
음, 내일 이오면. 어, 여기 있어요. 구사구. 아! 아!
자, 네, 시작할까?
내일을 향해서라면 과거는 필요 없지. 내 볼에 스쳐가는. 아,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와! 와!
저는 아파트 하겠습니다. 제가 구십을 넘어야 됩니다.
넘으시면 제가 이 따뜻한 커피를 한 잔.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아! 아! 아!
아, 이거 기계 고장난 거 아닙니까?
마지막 대결을 굳이 나가서
예, 저희 따뜻하게 구경하시죠.
마지막은 그냥 랜덤을 뽑는 게 어때?
우리가 찍어?
어, 번호를 부를까요?
랜덤 그냥.
김 과장은, 김 과장은 변, 승려에게 같은 게 재밌는 것 같아. 변진섭 승려에게.
아, 이거, 이거 하고 하셔야죠.
안녕하세요, 변진섭이에요. 어쩌면 처음 그때 시간이 멈춘 듯이 나 그대 아주 작은 일까지 알고 싶지만 어쩐지 그대 내게 말을 안 해요. 얘기 듣고 올래요.
자,
제발. 오! 자!
이거는 끝 아니야?
백일 점이 나올 수도 있죠.
백일 점이 안 나오잖아.
어. 뭐지 이건? 아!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이겼다! 바람이 날리며 흔들리는 벚꽃잎이 그대여 우리 이제 손잡아요.
아,
와, 이거 진짜 웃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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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긍 못해, 수긍 못해. 이거 이거 사기야, 사기.
극기 훈련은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지. 다음 이제 훈련이 됐지. 아주 박빙의 결과였어.
이게 무슨 훈련이죠?
추위에 대한 어떤 정신력 강화. 자, 이제 수고들 했어. 자, 오늘의 일 등은 강대리였습니다. 네. 자, 겨울 극기 훈련. 다음 극기 훈련장으로 다, 다음에 또 만나지.
무효요.